아, 아하하, 양옆으로 왜 이렇게 지랄들이실까? 먼저 가겠다고 아주 그냥. 그래봤자 니들 킬할 수 있냐? 먼저 간다고? 어이짜. 열로 한 명 올 거니까 일단 여기다 폭격. 대가리! 대가리가 아니네? 아비. 앞에 한 명 있네. 까꿍! 엔진 컷! 나 하이. 한 명 간다. 여기 한 명 더 있을라나? 한 명 더 있네. 까꿍! 어우. 뭐야, 왜 이렇게 안 죽지? 오, 뭐야? 어? 오오오오, 마이야. 어허. 다 부시고 갔네. 친구야, 주의해.
오케이.
여기, 여기 많아. 이제는 안 보인다. 어, 어? 응. Nice. Nice. 저게 죽는다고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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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저기 한 명 있다. 여기! 야, 이 병신아, 어디다 조준해! 전면. 여기! Oh my god! Oh my god! 아! 두 대야! 오! 그럼 얘 내가! Nice! Nice! 팀워! Nice! 야, 진짜 고맙다. 와, 이걸 옆으로 와주네. 오! 치료까지! 형은 완벽해. 와. 와, 이걸 살았어. 앞에 한 명 있는데, 어우. 지금이니! 오! <laughs> 와. 방금 개쫄았네. 야, 가, 이제 너. 들어가! 아, 겁 줬으면 됐잖아. 형, 내가 처리했어. 가. 딴 데 가. C에 있는 쟤 왜 안 먹지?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? 야, 이 정도로 밀고 나왔으면은 들어가줘야 되는 거 아니야? 내가 갈까? 아, 난 여기 지킬 거야. 아! 어! <laughs> 와씨. 아, 존나 놀래. 야, 옆 깜빡이 키고 와! 나 저 옆으로 한 명 갔어. 쟤 모를 것 같, 팀 모를 것 같은데 뒤에 있는데? 모르지. 내가 지켜줄게. 내가 지켜줄게! 야! 죽여! 죽여! 빨리! 지금이야! 지금이야! Nice!
아무도 없냐? 진짜? 아니지. 아, 밑으로 내려갔구나. 헬기한테 좀 고마울지도? What the fuck? 음, 그래도 넌 이제 못 움직이지. 그 포를. 야, 내 거야! 어, 죽었네. <laughs> 어디서 내 걸 뺏으려고. 저기 한 명. 아하! 저거 쏘아봤자 쓰담밖에 안 될 것 같은데. 쓰담? 아, 뭐. 오! 저기 누가 있어? 얘인가? 어허허허, 나이스. 옆에서 엔진 소리가 나는데 있구나.
Hi, how are you?
안녕? 아하. 이것도 쓰담밖에 안 될 것 같은데. 어? 저거 주포 부수고 물속으로 밀어 넣어버릴까? 일단 주포 부수고, 야!